야, 이거 어떻게 이기냐?
정치당한 억울함을 풀어드리는 옵치재판소 장문철 TV.
점수 때 골드 2. 아군이 엄청 맞았대요. 상대 힐러 세 자릿수일 때 아나는 2001, 모이라는 1800 정도로 피통이 엄청 출렁출렁 했나봐요. 제보자가 캐서디 재우고 나노 겐지를 갔대요. 근데 탱이 죽은 후였고 조급하게 준 감이 있대요. 겐지가 집중 포화 받아 죽었대. 그랬더니 탱커가 캐서디 견제해봐. 그랬더니 겐지가 캐서디 견제를 너가 해야 해. 그러니까 탱커는 물음표. 겐지는 뭐 하는데? 겐지가 쟤넨 힐러가 있는데 쟤 견제하러 들어가면. 이때 탱이 난 옵치하면서 처음 들어보네. 캐서디 위치 보면서 딜러나 탱이 견제하는 거지. 캐서디 위치 보기나 했어? 일단 겐지가 봤지. 그니까 그게 안 돼. 시그마랑 파라 때문에. 네, 탱이 그럼 겐지를 들지 말아야지. 왜 굳이 겐지를 들고 있는 거야? 겐지 잘하는 게 겐지라서. 탱 저기서 겐지가 무슨 소용 있는데. 자, 겐지가 시비 걸 거면 토크온 가지. 상식적으로 탱이 겐지보다 딜이 안 나오는 게 말이 되냐. 그리고 2층 자리는 왜 안 먹냐. 이러니까 탱이 이응이응 니랑 채팅 치느라 못 간 거다. 겐지 들고 버러지처럼 하면 아가리 닫고 해. 자, 했더니 겐지가 그럼 마이크를 쓰던가. 했더니 탱이 개소리 하네. 마이크 쓰면 아무 말도 못하면서. 오늘 일리아리 개많이 보네. 3200딜에 2100. 탱커 정말 쓸모없다. 아이고 놓쳤어. 어이, 누가 누구를 탓할 게임이 아닌데? 아, 탱커야. 여기를 미는 게 아무런 의미가 없어. 아, 이래서 캐서디 좀 보라고 했구나. 네메시폼 내다 버리기. 설마 또 여기로 갈까? 2분이나 지났는데? 오, 겐지가 잡았다. 야, 이건 탱과실이지.
아이고. 드디어 디바 할 줄 알면 진작에 했어야지. <laughs> 이 무슨? 이 무슨? 이 무슨? 아하하! 겐지야. 아이고. 겐지도 잘한 건 아니지만 탱이, 야, 이거 어떻게 이기냐? 그러니까 탱커 말처럼 캐서디 파라 들어가기도 애매하고 혼자 들어가기도 뭐 그러고 겐지가 붕 뜨는 상황인 거 본인도 좀 느꼈을 텐데, 그러면 솔직히 겐지도 바꾸는 게 좋은데, 근데 그거를 탱커가 저렇게 하면서 탱커가 지적할 건 아닌 것 같아. 막말로 윈스턴 골라가지고 같이 뛰어주기만 했어도, 여기 왼쪽만 같이 뛰기만 했어도 겐지가 훨씬 더 잘 풀렸을 거 아니야. 결국 겐지가 말린 데에는 탱커가 지금 아무것도 안 하는 것도 분명히 지분이 있는 건데, 탱커가 겐지한테 뭐라고 하면 어떡해. 아니, 라마트라니 이게 살겠어요? 상대 파라랑 시그마, 캐서디가 여기를 그냥 꽉 쥐고 있는데 5명 사이로 들어간다니까? 근데 심지어 뭐 들어가서 라마트라니까 교환이라도 볼 수 있냐? 그것도 아니야. 거리 개멀어, 미친. 심지어 힐러들이 이걸 따라올 수도 없어. 아니 봐봐요. 힐러가 이거 못 따라가. 여기 이 굴다리를 지금 탱이니까 그나마 건넌 거지. 아나 모이라가 여기 따라 들어가면 죽어요. 또 가, 또 가. 봐봐, 모이라가 지금 나름 열심히, 모이라라서 그나마 따라와서 힐 주고 있는 거야. 소멸 있으니까. 근데 그래도 못 살리잖아. 그러면 이거 어떻게 밀어야 되나요? 자, 오각형이 이렇게 있어. 놀랍게도 진짜 이렇게 있어, 상대방이. 자, 탱커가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서 여기 가운데서 쳐만든다겠어? 그러면 얘한테도 맞고 얘한테도 맞고 얘한테도 맞고 얘한테도 맞고 얘한테도 맞을 거 아니야. 야, 그러면 여러분 이런 구도에서 어떻게 밀어야 되냐? 이 각을 하나씩 없애야지. 근데 지금 없앨 수 있는 각이 어디 있는지를 봐야지. 이게 결국 오버워치란 게임이 땅 따먹기란 게임이기 때문에 상대의 각을 지우면서 내 땅을 만들어야 돼. 그러니까 여기를 이렇게 지워서 이런 모양으로 만들어서 여기를 이제 공격 측의 땅으로 만들고, 그 다음 뭐 여기를 좀 지워서 여기를 또 공격 측으로 만들고, 여기를 이제 그럼 이제 압박해 나가면서 우리가 이렇게 때릴 수 있으니까 얘네랑 싸울 수 있는 힘이 나오잖아요. 이런 구도를 만들어야 돼. 그러면 이제 자, 지금 구도에서 내가 지울 수 있는 각이 어디 있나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직관적이고 쉬운 각은 여기죠. 아깐 파라, 지금은 일리아리가 있는 여기. 여기는 이쪽으로 올라가면 합류가 빠르고 여기로 올라가서 이쪽 각을 밀어내면 장점이 뭐예요? 우리 힐러랑 우리 애쉬가 여기를 쓸 수 있다는 거야. 그리고 여기서 이쪽 라인으로까지 어느 정도 압박을 줄 수 있어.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진입로는 어디예요? 두 번째 진입로는 좀 돌아가더라도 이쪽 라인을 밀어서 이쪽 라인을 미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고, 이쪽으로 밀어서 여기랑 이쪽 라인을 지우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지. 여기랑 여기를 이렇게. 왜냐하면 상대 탱커가 시그마고 캐서디 뚜벅이라서 이 멀리 있는 거를 견제하기도 어렵고, 이쪽으로 돌아서 이쪽 각을 지워서 밀어내면서 얘네를 일로 가둬도 되고. 이제 근데 이러면 여기 동선의 단점은 일단 너무 길다는 거. 그리고 올라갈 때 여기가 공격 측이 구도가 너무 안 좋죠. 수비 측이 다 보이는 진입로니까. 근데 아무튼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선택지가 있어. 근데 결국 핵심은 우리 상황을 보고 어느 각을 지을 수 있냐를 판단해서 각을 하나씩 지워 나간 다음에 진입을 해야 된다는 거야. 그냥 영역을 우리가 만든다고 생각해. 내가 근데 어느 영역을 만들 수 있나 진입로를 생각해. 아, 내가 여기를 지워서 우리 딜러들 힐러도 올려놓고 일단 생각해야지. 이쪽 각이 너무 힘든데 여기 2층도 먹었는데 결국 상대가 뒤로 빠져가지고 여기서 농성해버리면 내가 할 수 있는 게 결국 또 내려와야 되네? 되게 애매한데? 그럼 나 어디로 갈까? 일로 돌아가지고 여기 2층을 그냥 밀어버릴까? 이런 식으로 진입로를 바꿔보고 내가 어느 각을 밀어야, 어느 땅을 먹어야 우리가 조금 더 효율적으로 전황에 도움이 될까 이런 생각을 해야지, 그냥 W키 눌러가지고 제일 먼저 만나는 적을 그냥 쫓아가기만 하면은 영원히 영원히 실력이 안 늘어요. 이게 오버워치가 탱커도 있고 힐도 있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플레이해도 바로 안 죽잖아요. 그니까 이 친구가 나아지질 않는 거야. 뭐가 문제라는 거 몰라. 근데 탱커 한 사람이 이거 느껴야 되는 게, 자, 저 왼쪽 위에 있는 캐서디가 너무 거슬린다까지 생각하고 있어. 근데 그걸 겐지한테 맡기면 자기는 뭘 하겠다는 거야. 왼쪽에 있는 캐서디 겐지 네가 보러 가. 야, 오른쪽에 있는 아나 트레 네가 보러 가. <laughs> 본인은 뭐 하는 거야. 그래서 이거는 제가 봤을 때 뭐 겐지도 잘 풀리진 않았지만 이건 탱커 죄가 너무 크다.
겐지와 라마트라의 싸움을 제보한 하나. 캐서디를 안 볼 거면 겐지하지 말라는 탱커와 2층을 왜 안 가냐는 겐지의 싸움. 저런 탱커 데리고는 절대 못 이깁니다.
풀방송 멤버십으로 모시겠습니다.